잠깐. 아, 수납함을 하나 더 만들어야 되나? 자, 포탈을 어디다 팔까? 일단은 여기. 새로운 장소로 가는 문이 열렸다. 철괴를 잔뜩 캐옵시다. 뭔 소리지 이거? 인도의 파란 구슬. 밤이 되어버렸어. 저 어두운 곳은 뭐지? 철괴는 어디 있나? 철이 있는 곳이, 아, 시계가 너무 좁아서. 철은 둘째치고 빨리 나무를 좀 어떻게 얻었으면 좋겠는데. 이거 뭐야 이거? 처음으로 고추를 획득했다. 고추라니. 이 뭐야 이거 손. 어이, 귀신이다. 고추가 이렇게 생겼나? 내가 알고 있는 고추는 이렇게 생기지 않았는데.
마그마 핸드가 나타났다. 네가 마그마 핸드야? 쟤를 어떻게 잡아? 오, 세상에. 내 무기가 좀 더 강해지면 돌아오겠어. 철검 정도는 있어야지 너랑 싸울만 할 것 같아. 얘 아무것도 안 줬죠? 얘들아? 됐고요. 얘 데미지가 들어갈까? 들어가긴 하네. 얼마 안 들어가지만. 관문의 문지기들을 물리쳐라. 아, 얘만 좀 없어도. 잠깐만. 야, 니네 말고 안에 철 없니, 철? 철광석 좀 줘봐. 조금만 더 버티면 해가 뜬다. 조금만 더 버티자. 이게 안 부서지네? 해 뜬다, 해 뜬다. 좋았어요. 구리랑 석탄밖에 안 보이거든? 여기는 내가 다리를 직접 놔서 가야 될 것 같아. 한번 해볼까? 좀 무섭기는 한데 가능은 하네요. 아, 부숴버렸어 저 자식이. 너는 왜 용암 밟아도 안 죽어? 너무 치사한 거 아니야? 지만 살겠다고? 쟤 뭔데?
오, 잠깐! 지금 어디야? 아, 오, 죽는 줄. 너 어떻게 나왔니, 바깥으로? 나한테 죽으려고 왔지? 야, 너도 일로 와서 나한테 천쪼가리 좀 줘봐. 헐, 잘못하면 죽는데 이거? 아우, 위험했다. 그러고 보니 저한테 이제 저것도 없네요. 회복약도 없어. 안 돼! 아우, 너무 위험하잖아. 정말 하드코어하군, 게임이. 동료를 좀 데리고 올 걸 그랬나? 동료를 안 데리고 온 내 잘못인가? 아, 나무만 있어도, 아, 대체 철광석은 어디 있단 말인가? 설마 얘네들 잡으면 주나? 손 좀 더 잡아볼까? 호호호. 얘들아, 제발 날 좀 내버려둬. 안 주는데? 어떻게 봐도 땅바닥에서 캘 수 있는 그런 성격의 아이템은 아닌 것 같아. 아이고, 그렇다고 얘네가 줄 것 같지도 않은데. 설마 여기? 어, 찾았다. 이걸 텐데? 여성의 초상화를 획득했다. 좋았어. 아이고, 좋아요. 철. 이럴 줄 알고 망치를 많이 준비해왔지. 근데 막상 주울 수 있는 건 많지 않군요. 오! 많아, 많아, 많아. 좋아, 좋아, 좋아. 이런 이기세야. 아, 너무 좁은데? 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네. 좋아요. 한 요 정도만 해도 충분하지? 여기까지만 하고 가자. 뭐야, 누가 때리나? 아, 이거 흙 블럭 괴물이구나. 아, 지금 날개도 없어서. 잠깐, 이거 뭐야? 여기서 갑옷의 기사가 나타났다. 나 회복약이 없는데? 잠깐만. 회복약이 없어. 나 집으로 가고 싶은데 날개가 없어가지고. 마물떼가 나타났다. 여기 왜 이렇게 전투가 격한 거야? 헐. 오케이. 오케이. 안 돼. 부딪히고 덤벼. 들이대, 들이대. 한 명 정도는 어떻게든 상대 되겠지. 일로와, 일로와. 이 점프하면 곤란한데? 아, 짧아. 어디까지 가니? 오, 아, 이건 맞으면 안 됐는데.
잡았다. 이거 잡으면 저거 상자 열 수 있는 거 아니야? 아니잖아. 전혀 상관없는 녀석이었어. 나는 헛고생을 한 거야. 많이 힘드네요. 아, 굉장히 하드한 게임이 돼버렸어. 일단 동료를 안 데리고 온 시점에서 저의 패망은 결정이 돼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도 철을 많이 캤으니 집에 돌아가기만 하면 됩니다. 무사히 돌아갈 수 있다면 말이지. 잠깐, 이걸로 상처약을 만들 수 있어. 아, 그런데 오, 상처약. 오케이. 죽다 살았다. 잠깐, 이거를, 와, 이렇게 먼 길을 내가 돌아왔어? 내 자신이 대단해지는데? 키메라를 좀 잡아야겠다. 키메라 맞나? 이름이 뭐였더라? 아, 죽다 살았네요. 일단 회복약이 모자라서 먹고 사는 게 굉장히 힘든 상황이고요. 철괴는 여기서 만들 수 있을 거야 아마. 아, 이 자식 옛날에 내가 아니다. 도망간다 해뜬다고. 자, 철괴. 나무가 지금 나무 없는 게 너무 큰데? 지금 나무가 없는 거 때문에 할 수 있는 게 많지가 않아. 목재만 딱 있으면 완벽한데. 철로 이제 철검을 만들 수 있죠? 아, 여기서 안 되나봐. 거대 쇠망치 하나 더. 철검, 철갑옷. 아, 이제 좀 버틸만 하겠다. 철 방패는 아, 역시 목재가 필요해. 목재를 근데 어디서도 구할 수가 없어. 오, 대단해. 용케 철기를 만들어줬네. 이걸로 마물성의 튼튼한 벽을 박살낼 수 있는 강력한 무기를 만들 수 있게 됐어. 마물성에 쳐들어갈 때는 거대 쇠망치가 있으면 좋을지도 몰라. 좋았어. 이걸로 준비 완료. 당장 누님을 구하러 가자고 하고 싶지만 그 전에 베이퍼와 갈론이 부탁할 게 있나 보더라고. 누님을 구출하기 전에 두 사람한테도 말을 걸어서 부탁을 들어줘. 일단 필요 없는 거 이거 좀 집어넣고요. 집을 좀 꾸미자. 이게 그 누님 아니야? 어떻게 봐도 그 누님인데? 이거 장비 철검이 얼마나 좋은지 한번 성능을 확인해보죠. 뭘 해제하지? 이거 해제하고, 아, 이거 말고 강철검이 있으면 더 좋을 텐데. 슬라임은 정말 많다. 이리 와봐.
니네가 약초 주지 않았냐? 그래. 약초를 좀 파밍을 해야겠어. 잘 안 주네요. 약초만 잘 줘도 좀 만들어가지고 쓸만할 텐데. 일단 마을 사람들한테 말 걸어가지고 서브 퀘스트 합시다. 어머, 언노운, 마침 부탁할 게 있었어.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전해지다니 운명적이네. 누님 구출작전 개시도 가까워졌잖아? 그래서 말인데 나 조금 생각해봤어. 모두의 사기를 높이면서 마음을 가다듬을 수 있는 곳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기분을 고조시키면서 흥분된 감정을 억누른다. 이런 것이 가능한 시설은 하나밖에 없잖아? 그래, 온천이야. 온천에 뭔가 설치해서 지금보다 더 업그레이드 해줬으면 해. 어때? 너라면 감이 올 테지? 바라보면 피가 끓고 근육이 춤출 만한 무언가를. 부탁이야, 언노운. 온천 안에 멋진 장식을 설치해서 우리의 마이라 온천을 지금보다 더욱 업그레이드 해줘. 무기점 표지판을 획득했다. 이거는 아무 상관없지 않아? 오, 언노운, 이게 바로 이신전심인가? 마침 자네에게 부탁이 있었다네. 누님 구출이 다가온지라 우리 사기는 높다네. 하나 막상 마물성에 쳐들어간다고 생각하니 이런 근육으로 충분할지 불안해져서 말이야. 그래서 말인데 언노운, 마물성에 쳐들어가기에 충분한 근육을 얻기 위해 자네가 선인장 스테이크를 훌쩍 능가하는 근육 생성을 활성화시키는 음식을 만들어주었으면 하네. 듣기로는 파란문 너머에 고추라는 매운 식재료가 있다고 하는데 그 식재료로 채식주의자인 나도 만족할 만한 육즙 가득한 고기 요리를 만들어주게나. 응? 뭐라고? 채식주의자인데 고기를 먹어도 되냐고? 멍청한 자네 채식주의자와 근육, 아니 채식주의자와 누님 둘 중 어느 쪽이 소중한가? 오늘을 기해 채식주의자는 졸업하겠네. 자, 날 위한 고기 요리를 고안해서 만들어주게나. 고추로 요리를, 용암 스테이크를 떠올렸다. 이거 지금 당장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두툼한 고기로 만들 수 있죠? 오, 언노운, 내가 의뢰한 요리를 가져와 주었구먼. 용암 스테이크라고? 이건 맛있겠구먼. 자, 어서 주게나. 어디, 당장 한 입.
맛있구먼. 이것만으로도 근육이 붙은 것 같은 느낌이 드는구먼. 실은 말일세 언노운, 내 채식주의자 선언은 이번이 37번째라네. 금지를 깨는 데는 익숙하지. 자네가 신경 쓸 것 없어. <laughs> 원래 누님 흉내를 내서 채식주의자 비슷한 것을 해보고 있네만 최고의 근육을 추구하는 내게는 역시 질 좋은 고기 요리가 필요한 모양이야. 자, 언노운, 내 준비는 만전일세. 모두가 준비를 끝내는 대로 누님을 구출하러 가세. <clears throat> 일단 베이퍼를 데리고 다니고, 온천은 업그레이드를 어떻게 하죠? 어때 언노운, 피가 끓고 근육이 춤추는 온천 업그레이드는 잘 되어가? 온천은 뜨거운 물로 기력이 솟으면서도 넘치는 김 속에서 편안하게 있을 수 있는 곳. 게다가 그래. 무기점 표지판 하나랑 검보관대 둘을 장식해줬으면 한다. 좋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무기점 표지판 하나, 검보관대 둘. 야, 비켜봐. 우락부락 온천을 처음으로 만들었다. 아카명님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수녀님을 모셔왔으면 좋겠군요. 저도 수녀님이 그립네요. 아, 내 사랑 엘. 자, 어머머, 언노운, 온천을 멋지게 꾸며줬구나. 온천은 마이라의 상징이기도 해. 온천을 근사하게 만들어 놓으면 누님도 기뻐하실 거야. 누님은 종종 말씀하셨어. 무기 발명이 잘 안 풀릴 때 온천에 들어가면 편안해져서 기분 전환이 된다고. 정확히 말하자면 말이지, 누님은 옛날에 발명가의 조수 같은 일을 하고 계셨어. 그 발명가가 남긴 단서를 힌트로 마물을 물리칠 무기와 병기를 개발하고 계셨거든. 누님이 마물에게 납치당하신 이유도 거기에 있는 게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 뭐 어쨌든 언노운, 근사한 온천을 만들어줘서 고마워. 이걸로 누님을 구해내기 위한 기력도 충전할 수 있어. 준비가 되거든 누님 구출 작전을 시작하자. 키메라의 날개. 좋았어 언노운, 드디어 준비가 됐군. 드디어 누님 구출 작전을 결행할 때가 됐어. 라고 생각했는데 성에 돌입하려는 우리를 보고 마물들이 선수를 친 모양이야. 누님을 구해내기 위해 여기선 어떻게든 버텨내야만 해. 여긴 완전 앙이군요. 네. 그 역해가 딱 하나 있는데 마지막에 구해낼 수 있는 것 같아요.
자, 부탁한다 언노운. 싸울 준비는 됐나? 뭐야 이건? 이럴 때 극심한 요통이. 미안, 뒤는 부탁한다 언노운. 그냥 남자도 아니고 근육 우락부락 완전, 완전 남탕이야. 저긴가? 이리 와라 이 친구들아. 마도사 군단의 습격. 와우. 누가 어그로 좀 잘 끌어봐 얘들아. 오케이. 잘 싸운다 얘네들. 잡았어. 자, 2페이즈. 이리 와. 오케이. 이리 와, 이리 와. 대장이 누구지? 이 녀석인가? 아, 우리 온천을. 이 녀석. 잡아라! 잡았다. 생명의 나무 열매를 획득했다. 과연 언노운 용케 마물들을 몰아내줬어. 자, 드디어 드디어 이때가 왔다. 누님 구출작전 개시의 때가. 그럼 구출작전 설명을 시작할게. 마음의 준비는 됐어? 그래. 누님 마물성 안에 붙잡혀 계셔. 그런 누님을 구해내는 것이 물론 첫 번째 목적이지. 하지만 그러기 위해선 누님이 갇혀 계신 감옥을 부술 강력한 무기가 필요해. 그 무기를 만들려면 말인데 누님이 연구하고 계시던 발명 메모에 적혀있는 갖가지 병기 제조의 밑바탕이 되는 머신 메이커라는 게 필요한 모양이야. 하지만 난감하게도 메모 자체를 지금은 마물한테 빼앗겨서. 그래서 말인데 언노운, 구출작전 제1탄으로 우선은 마물성에서 발명 메모를 구해다 줘. 나는 평소와 마찬가지로 아지트를 지키고 있겠어. 너희들의 무사 귀가를 밤하늘의 별님에게.
뭐야? 얼어붙은 것처럼 차가운 눈으로 남 얼굴을 쳐다보면 못 쓰지? 알았어. 알았다고. 다름 아닌 누님을 위해서니까 이번만큼은 나도 가도록 하지. 성의 위치는 컴퍼스를 보면 알 수 있어. 준비를 단단히 갖추고 모두 함께 가자고. 마음의 준비가 되거든. 다시 한번 나한테 말을 걸도록 해. 컴퍼스의 목적지가 표시되었다. 자, 필요 없는 템 좀 집어넣고요. 자, 모든 걸 충분히 갖춘 것 같아. 뭐야, 언노운. 설마 누님을 구출할 준비가 다 된 거야? 좋았어. 드디어 때가 왔어, 언노운. 거기서 언제나처럼 너한테 부탁할 게 있는데 우리 근육쟁이들 너무 혈기가 왕성해서 안 돼. 네가 작전 리더가 되어줘. 잘 들어. 마물성에 쳐들어가려면 팀워크가 중요해. 몇 가지 주의사항을 말해주지. 하나, 회복약은 많이 가지고 가도록. 리더인 네가 쓰러졌다간 끝장이니까. 하나, 동료들과는 늘 함께 행동할 것. 이탈하게 되니까 최대한 함께 움직이도록. 하나, 너무 쫓는 것은 금물. 때로는 빠지는 것도 중요해. 위험해지거든 도망치도록. 덧붙여서 당한 동료를 놓쳤을 때는 컴퍼스를 보면 위치를 알 수 있어. 자, 우선은 발명 메모를 가지고 마물성으로 가자. 마물성은 파란 문 너머에 있어. 베이퍼와 기에라한테도 말을 걸라고 알았지? 갈론이 따라오게 되었다. 자, 갑시다. 나는 어서 한바탕 날뛰고 싶어 대흉근이 실룩거리고 있구먼.